드디어 신세동 벽화마을의 오래된 지붕들이 칙칙한 색을 벗고 환한 핫핑크로 다시 피어났습니다. 벽화가 가득한 마을이지만 언젠가부터 이곳의 진짜 포인트는 무엇일까 생각이 들었고, 하루를 비춰주는 지붕이 밝아지면 우리 동네도 더 환하게 웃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 작은 바람을 안동시에 전했고 행정의 손길이 더해져 이 골목은 이렇게 아름다운 마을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카페도 새로운 핫핑크 옷을 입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손님들에게 밝은 마음으로 인사할 수 있게 되어 참 감사하고 참 행복합니다. 핫핑크 지붕들이 전하는 빛처럼 이 동네에 사는 모든 분들의 하루가 건강하고 환하게 빛나기를, 삶이 조금 더 따뜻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불어 안동시와 건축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둡던 지붕 위에 핫핑크가 번져가면 우리 동네 골목골목까지 새빛이 흐르고
오래된 시간들도 천천히 웃음을 배워 작은 마음 하나까지 따뜻해지네.
차가운 바람 스치던 날들 이젠 밝은 색으로 물들어
서로의 하루를 비춰주는
조용한 위로가 되어주네. 햇살 따라 번지는 소망, 누군가는 아프지 않기를, 누군가는
다시 웃기를,
우리 모두 건강한 삶을 누리길. 지붕 위에 올린 한 줄 기도처럼 핫핑크는 오늘도 말을 건네네. 여기 사는 모든 이들의 하루가 빛나고 살아갈 힘이 되기를. 차가운 바람 스치던 날들 이젠 밝은 색으로 물들어
서로의 하루를 비춰주는
조용한 위로가 되어주네. 햇살 따라 번지는 소망, 누군가는 아프지 않기를, 누군가는 다시 웃기를, 우리 모두 건강한 삶을 누리길. 햇살 따라 번지는 소망, 누군가는 아프지 않기를,
누군가는 다시 웃기를,
우리 모두 건강한 삶을 누리길.